안녕하세요. 오늘의 집은 인천 간석동에 있는 신축 빌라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로 구성되어 있고요. 26평으로 된 집입니다. 주차는 지상에 자주식으로 100% 가능하고요. 위치는 간석 오거리 도보 5분 거리고요. 마트, 초중고 인접해 있고 버스 정류장 3분 거리, 인프라 형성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대면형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 상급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가 화이트 톤으로 매우 깔끔한 집입니다. 제일 중요한 분양가는 2억 후반대입니다. 오늘의 집은 여유자금 전혀 없으셔도 전액 1금융권으로 대출 가능한 무입주 가능한 집입니다. 이 집 전액 대출 시 월 140만원 정도 나가시니 현재 비싼 전세이자 월세 내실 바에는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담보대출 조건 생각보다 까다롭지 않습니다. 저희 국내 최초 대출 전문 부동산에서 가능하게끔 다 풀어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고객님 대출 있으셔도 가능하시고요. 신용 점수가 낮아도 가능, 심지어 4대 보험 미가입자 분들도 내 집 마련 가능하십니다. 거기에다가 원하시는 분은 집 담보대출보다 저렴한 1금융권 3에서 4%대 저금리로 개인 여유자금입니다. 1억 원에서 미성년자 다자녀 있으신 분들은 2억 2천만 원까지 나오는 상품이 있습니다. 비싼 고금리 이자 대안까지도 도와드리고요. 나머지는 입주금과 개인 여유자금으로 활용 가능하십니다. 다른 곳처럼 2금융 캐피탈이 아닙니다. 저희는 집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가능 여부 확인시켜드리고 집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상담하신 날 15분 안에 가능 여부 확인시켜드립니다. 2금융권 기대출 5천, 신용점수 600점대, 연봉이 3천 미만이셨던 제 고객님 이사 잘 하였고요. 기대출 전부 상환하시고 추가 여유자금도 6천만원도 획득해 가셨습니다. 무료 상담입니다. 고객님 편하게 언제든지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